아,
이게 안 돼. 부드럽게 먹네, 그지? 다 떨어졌는데 와가지고.
그렇게 배고팠어? 나비야,
그거 줘.
일로 와봐. 너 콩떡 먹고 싶어서 왔구나.
밥을 주라니까 밥에 주면.
네, 비주얼이 좀 그렇긴 한데 이거를 지금 보고 네, 녀석이 온 것 같거든요. 와봐.
물주치면 안 오는 그러네.
이것 때문에 왔구나. 근데 이거를 고양이가 좋아할 줄은 몰랐네요. 들고양이가. 다 먹었어? <laughs> 일로 와.
없어.
또 와봐. 일로 와. 이거밖에 안 남았는데. 하나만 더 있어. 또 왔어. 언제 여기까지 왔어? 오. 응? 잡았다. 잡았다. 나비야.
줄게.
나비야, 물고기 잡았다. <laughs> 네, 어떻게 좀 잡네.
지 밥을 줘야 될 거 아니냐. 아유.
근데 먹을까?
먹으라고 주고 해줘. 나비 어디 갔어? 야, 나비야. 먹어봐. 너무 시장은 데까지 갖다 있는데, 내가. 아유, 참, 힘들게 잘했네.
응, 물어보려고 그랬는데.
그렇지.
다시 해봐. 다시 와봐. 그렇지. 막 힘들게 잡았으면 너 때문에.
오, 간다. 야, 가져가. 어휴.
가르쳐줘,
놀랬어. 어.
됐어, 됐어.
이야. 이야.
오, 대박이다.
대박이다, 진짜.
맛있게 먹어. 안녕, 내일 보자. 이게.
가, 맛있게 먹어. 야, 확실히 들고양이는 들고양이구나. 아, 근데 식량 구했네.